확실하게 뺄 거면 다 빼고 내가 원하는 거 한두 가지만 넣으실 거면 지금처럼 하시는 것도 정말 나쁘지가 않아요. 안녕하십니까, 베스트메이크입니다. 아, 오늘은 차박스 라인업 중에서 문의를 좀 많이 해주시는 모델이에요. 더블캡이죠. 더블캡, 사람이 여섯 명이 탑승을 하고 있고 적재한 공간이 적다 보니까 키워서는 사용할 수 없는, 그렇지만 작더라도 그래도 사용할 수 있게 저희가 더블캡용으로 해서 만들고 있는 차박스 더블캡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뭐 기본적으로 저희가 판매하는 모델이 아닌 이번에는 박스를 가지고 커스텀 의뢰가 들어와서 원하시는 대로 제작을 해드렸고, 그리고 내일 출고를 할 건데 원하시는 대로 한번 제작을 하면서 금액적으로도 그렇고 요즘 뭐 이제 날씨가 덥진 않으니까 낚시하시는 분들은 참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박스 같은 경우는 더블캡 같은 경우는 다 똑같아요. 뭐 길이만 계속 이천백, 이천오백, 그리고 이천칠백 리프트용이 있고 이천팔백 사이즈가 있고, 그리고 옆으로 폭 자체는 천육백 사이즈가 이제 나오다 보니까 거기에 맞게끔 이제 제작을 하는 게 한 천오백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게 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구성을 보시면 이렇게 출입구는 기본 차박스랑 똑같아요. 출입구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 이쪽에는 출입구 모기장 이렇게 있어서 여름 같은 경우에는 팝업 텐트 자체에 모기장 열고 창문 이렇게 놓고 모든 창 개방하시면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으세요. 그리고 출입구 창문에는 이렇게 블라인드가 있어서 주무실 때 아니면 뭐 주차를 하실 때 이렇게 닫아놓고 주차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창문 같은 경우에는 더블캡 같은 경우는 두 개를 적용을 했어요. 전면 창, 전면에는 칠백짜리 창을 적용을 했고, 그리고 후면에는 천삼백짜리 창을 적용을 했는데, 문의하시는 분들 중에서 보시면 앉아서도 밖을 볼 수 있게 창을 좀 내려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창을 못 내리는 건 아니에요. 원하시면은 창을 다 내려드릴 수는 있어요. 전부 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안에서 밖을 볼 수는 있어요. 근데 이 창이 내려오다 보면 열었을 때 얘가 사람하고 가까워져요. 점점 내려오다 보면 사람의 얼굴하고 높이가 맞아지기 때문에 다니면서 부딪히거나 그러면 얼굴에 상처를 입을 수도 있고 참 위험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도 내려서 장착하신 분들 계세요. 설명드렸지만 그래도 아 괜찮다, 조심해서 쓸 수 있다라고 창문 내려드리고 출고하시는 날 이렇게 창문 열고 설명하다가 부딪혀가지고 하신 분들 계시고, 이게 뭐 내린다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고 예, 장단점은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블라인드도 있고요. 그리고 모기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주행 방향이고 이쪽을 한번 보시면 손님 같은 경우에는 뭐 다 뺐어요. 자질구레한 거 다 뺐습니다. 수전도 뺐고 전자레인지 뺐고 다 뺐어요. 이렇게 무시동 히터에 쓸 수 있는 연료통, 칠 리터 연료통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무시동 배기관, 이건 조심하셔야 되겠죠. 저희가 이제는 보호 커버는 씌워놨지만 사용하시게 되면 상당한 열을 뿜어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천삼백짜리 사이즈입니다. 창 사이즈는 뭐 가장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자, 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올리셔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거죠. 밑에 이렇게 블라인드도 있고 똑같아요. 모기장도 다 적용이 되어 있는 그 모델입니다. 한번 실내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실내를 들어가서 팝업하기 전에는 이렇게 안전고리가 있습니다. 안전고리가 별도의 뭐 락장치가 있어요. 이쪽에는 눌러서 해제를 하시고 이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이거는 그래서 락을 해제를 해주시고 이렇게 네 군데 다 해주신 다음에 안으로 들어오셔서 열어볼게요. 전혀 힘들지가 않아요. 자, 이쪽 올리시고, 예, 반대쪽도 올리시고, 올린 상태에서 천장을 두 손으로 한번 번쩍 들어주시면 살짝만, 이 부분은 지금 올리는 이유는 텐트 핏을 잡기 위해서 제가 올린 거예요. 텐트가 쫙쫙 펴지라고. 차에다 올리는 과정, 지금 이렇게 다리를 이용해서 차박스를 들어 놓고 적재함을 모두 열어놓은 상태로 후진으로 넣는 거예요. 다리로 네 군데를 지지를 하고 후진을 하게 되면 딱 맞게 떨어지기만 하면 내려서 안착을 시키는 그 과정입니다. 이렇게 된 상태에서 후진 기어를 넣으시고요. 사이드 미러를 확인을 하시면서 집어 넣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근사치만 들어가면 됩니다. 이렇게 뒤를 바라보고 이 정도만 하고 스톱. 이쪽을 돌렸던 거를 다시 내려줍니다. 이렇게 지금 저쪽에 있던 게 이쪽 먼저 내리면 이쪽으로 오겠죠. 이렇게 내려주신 거예요. 그리고 반대쪽 이쪽도 마찬가지로 내려주시고, 반대쪽 레바를 이용해서 돌려서 쭉 내려주시고, 이쪽도 마찬가지 돌려서 내려주시면 됩니다. 내려서 안착을 시키면 자리를 잡는 거예요. 적재함을 닫으면 모든 게 이제 작업이 끝나는 거예요. 실내 작업은 내리는 건 반대겠죠. 다리를 꽂고 올려서 차만 빠져나가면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쪽을 보시면 사이즈가 상당히 넓어요. 더블 캡이라고 해서 공간이 좁은 게 아니에요. 보시면 전체 길이가 이쪽에서 누우시면 이천일 정확하게 이 미터가 확보가 되고, 그리고 무시동 쪽 이쪽으로는 한 백육십 정도가 확보가 됩니다. 이쪽으로는. 그리고 보시면 이쪽 면이잖아요. 제가 누워 볼게요. 이쪽 완전 붙은 상태로 지금 누워 보면, 자, 이쪽 공간 보이시죠? 이쪽 공간 사람이 한 명이 눕고도 남아요. 이쪽 공간은. 그러니까 충분히 두 명이 잠을 잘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됐죠. 근데 더블 캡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는 타협을 좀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사람이 여섯 명이 탔기 때문에 적재함이 사이즈가 작아졌으니까 그만큼 뭐 잠을 잘 수 있는 공간이 좀 줄어들고, 생활 환경이 뭐 이천팔백 사이즈 차박스 아마 뭐 킹캡이나 슈퍼캡 이런 쪽에 이제 사이즈에 있는 이천팔백짜리 사이즈보다는 많이 작아졌으니까 좀 불편한 거는 어느 정도는 감수를 하셔야 되는 부분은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의뢰를 하신 게 무시동 히터하고 바닥 난방만 하셨어요. 무시동 히터를 장착을 했고 바닥 난방도 선택을 하셔가지고 뭐 정말 겨울에는 이 정도 공간은 정말 더워서 잠을 못 잘 정도로 아마 훈훈하게 잠을 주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 무시동 히터 컨트롤러 그리고 바닥 온돌 돌릴 수 있게 장착을 해드렸고, 그리고 이제 한전 꽂아서 쓸 수 있는 이제 멀티 탭으로 해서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개별 부하 장치 있는 거라서 그냥 하나하나씩 껐다 켰다 하셔도 되고 차단기 작동하고, 그리고 이제 별도로 또 하나 주문을 하신 게 있죠. 가지고 있는 작은 배터리가 있으시대요. 그 배터리를 가지고 나갔을 때 한전인이 많은 상태에서 무시동 히터랑 전등을 쓸 수 있게 해달라고 하셔서 이렇게 이쪽에 만들어 드렸습니다. 저희가 이제 오시면 앤더슨 잭하고 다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분한테도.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배터리를 두고 잭을 꽂아 주시면 한전, 그러니까 이백이십 볼트를 뺀 나머지 무시동 히터와 지금 이렇게 전등, 전등, 예, 디씨 전등이거든요. 이 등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등도 말씀 안 하셨거든요. 처음에 의뢰하실 때 뭐 이렇게 형광등 쓰신다고 하셨는데 제가 좀 깜짝 선물로 장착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dimmer 기능이 있어요. 이렇게 dimmer 기능이 있는 거라서 눌러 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용하실 때 여름철에도 이제 열고 사용하시지만 겨울철에도 얘를 열어놓고 사용하시면 좋아요. 어느 정도 여시냐? 겨울철에 열어야 되는 이유, 닫고 주무시면 안에서 가습기를 돌리지 않는 이상은 답답해서 진짜 주무시고 일어나면 목이 막 갈라져 있을 거예요. 건조해서. 얘를 열어주시면 결로도 안 생기고 뜨거운 열이 순환이 되면서 충분히 쾌적한 환경이 이루어집니다. 이쪽에서. 그렇지 않고 얘를 춥다고 닫아 놓으시면 숨 막혀서 살 수가 없을 거예요. 사이즈 자체가 성능이 그 정도입니다. 무시동 히터는. 이렇게 열어서 전체를 다 개방을 하신 다음에 사용을 하시는 걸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도 박스만 놓기 좀 그래서 이렇게 고무나무로 해갖고 수납장도 한번 만들어 드렸어요. 이쪽에 컨트롤 패널 작동할 수 있게. 다 좋죠. 나가서 잠을 주무실 때도 좋고 다 좋은데 그래도 안전, 무시동 히터 키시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잠을 주무실 때 최소한의 장비, 보시면 일산화탄소 감지기까지 장착을 해 드렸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베스트메이크에서는 박스를 가지고 어, 원하시는 대로 원하는 입맛에 맞게끔 원하는 거를 해드립니다. 대부분 보면은 생각하시는 거랑 큰 차이가 없어요. 저희가 만들어 놓은 거에서 넣고 빼고 하다 보면 큰 차이가 안 나다 보면 완성품을 선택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처럼 확실하게 뺄 거면 다 빼고 내가 원하는 거 한두 가지만 넣으실 거면 지금처럼 하시는 것도 정말 나쁘지가 않아요. 지금 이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무시동 히터하고 바닥 온돌 그리고 박스까지 해서 어, 출입구와 그 칠백짜리 창과 천삼백짜리 대형 창까지 넣어가지고 출고를 하시는 금액이 부가세 포함해서 천오십만 원에 출고를 해드렸습니다. 이제 내일에서 출고가 될 거고, 토요일 날 오셔가지고 출고를 열 시에 받기로 하셨기 때문에 내일 와서 자세하게 이제 설명드리고 출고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차박스 더블캡 커스텀을 소개해드렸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대전 베스트메이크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베스트메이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